그만 발라! 음. 그거 언제 할 수 있어?
언니, 언니 잘못 이것도 이것도 이것 빨간 것도 어 보라색 것도 핑크색 것도.
입 앞으로 와서.
안녕. 안녕.
누구한테?
어이, 잘한다. 잘했어. 어이, 깨끗해졌네.
근데 손을 성가해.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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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가!
<laughs> 왜? 이제 뭐 하는 거예요?
가!
한 번만 해줘. 뭘 묶으라고요?
반지 묶어요.
반지를 묶으라고요?
네.
반지를 어떻게 묶어요?
이렇게 묶어서 아, 아, 눈 감고 있어, 아빠. 진짜 오지 마. 진짜 오지 마. 진짜 오지 마. 진짜 오지 마. 진짜 왔네.
진짜 오지 마. 진짜 오면 안 되는데 진짜 와도 돼? 갈 거야. 너희들이 나와서 어머니 보낼 거야. 이니도 초등학네 유니네 이니도 세였어 태민이 세였어. 이제 울기 시작할 거야. 오늘은 생겨서 완전히 되는 거야. 언니는 언니는 하는 거야. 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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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하느님 누구네 딸기 이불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어디 있어? 서울 한국에 내가 사라졌어. 서울 한국 여기 이건 맞아. 엄마, 아빠가 지켜주면 좋겠어. 너와 나는 치다고 가지마. 너와 나, 나 하늘 했구나. 어떻게 되는 거야? 엄마, A B C D E F G H I K J N I O L B Q R S G O B
W X
Y N D 너와 나는 A B G B H I one two G N E.
Y. 아, 잘해.
어이, 잘하는데. 한 번 더.
아니, 근데
자, 마지막. 마지막 한 번. 잘 잡고, 잘 잡고, 잘 잡고, 자리, 자리, 잘 잡고. 자. 어이, 잘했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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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팬티에 취하는 언니야.
응. 진짜?
응.
이제 팬티에 쉬야 안 하는 언니 될 거지?
응.
응, 잘하고 있어.
인데 언니, 유주 언니, 인데 이 언니가 언니하고 하겠다.
어, 맞아. 얼른 먹어. 어?
이거 언니,
머리핀이야? 머리띠?
언니 머리핀, 어, 뭐, 어, 언니, 언니 머리티.
머리띠, 머리띠.
언니 더, 나, 언니 더 닮은 날, 이거, 이거 사줘.
이건 애기들.
얘는 이렇게 못해. 나 이렇게, 이렇게 못해.
그래?
이렇게만 할 수 있어. 고장났어. 봐봐. 움직이지.
음, 그러네. 버튼 튀어나왔네.
나중에 재미, 재밌게 놀자.
네.
엄마, I love you. I love you. 내일 신나게 놀자. 엄마, 아빠, 엄마, 엄마, 아빠.
유주 뭐야?
인어공주.
인어공주야? 오.
와, 유주야, 여기 올라가는 건가 봐. 어. 이거 올라가 봐. 올라갈 수 있어? 이거 잡고 밟고 올라가는 건가 봐. 일로 아빠 잡아줄게. 올라갈 수 있어? 도와줄게. 주말에 오면 빨리 예매해야 돼. 예매. 자, 이제 유주 내려와. 옳지.
어떻게
어, 그 아빠도 그렇게 내려왔어.
기어 내려오네.
됐다. 나 발 하나 또. 그렇지. 올라가. 그러면 좋겠다. 무서워서 못하겠대. 저쪽은 짜. 한 발 더. 그렇지. 여기
오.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아줘. 여기 잡아. 아빠가 엉덩이 잡아줄게. 자, 발 하나 또. 아니, 한 발, 한 발은 여기 잡아. 발 하나. 발. 그렇지. 쭉 올라가고. 또 여기 팔 더 높게, 높이 잡아야지. 높. 아빠 잡았어. 괜찮아. 여기 잡아. 옆에 이제 옆. 옆에 딱 잡아. 그렇지. 괜찮아. 아빠 잡, 아빠 잡으면, 아빠 잡으면 안 떨어져. 자, 또 발 하나.
아빠 뒤에 있잖아.
아빠 잡았잖아. 절대 안 떨어져. 걱정하지 마. 자, 아니, 아니야.
옳지. 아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아빠 잡았어. 아빠 잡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아빠 그냥 쭉 올려줄게. 쭉. 팔, 팔.
<laughs>
아니, 여기 올라가. 여기.
두 개 먹었어? 잘했어.
아빠가 두 개 먹어.
응.
아, 아.
응.
꼭꼭 씹어 먹어?
맛있어? 유주 재밌어?
응.
음.
여기 재밌어.
여기 재밌어?
나중에 또 오자.
나중에 또 와? 그래.
우리 유주 옛날에 용감했는데, 응? 이렇게 쫄보가 됐어. 고마워. 유주 최고.
나 엉덩이 들어갈래.
어, 잘한다.
잘했네.
유주 여기는 갈 수 있어, 여기? 친구들이 있어도 흔들리는 거야. 괜찮아. 오, 잘하는데.
Look, now
<laughs> 괜찮아. 친구들이 있어서 그런 거야.
올라가봐, 유주야.
can you help me again?
괜찮아.
재밌다, 그치? 흔들리니까 재밌어. 막혔네.
어이!
여기는 막혔어. 여기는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야.
이거 매워.
안, 초콜릿 안 매워.
초콜릿 맵다고? 안 매워. 초콜릿 단 거야.
엄마 매운 거 먹었어.
손대지 말고 닦아. 어때? 맛있지?
응.
<laughs> 잘 먹네.
고! 음. 유주 뭐 먹어?
엄마가요, 이렇게.
응. 뭐 먹어요?
빵이에요.
맛있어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당근은?
당근?
응.
당근은 토끼가 먹고 있나?
맞아, 토끼가 먹고 있어.
음, 숲속에서.
숲속에. 나 꼬다리도 먹은다.
<gasps> 꼬다리도 맛있지? 너무 잘한다.
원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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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붙어있던 거, 이렇게 붙어있던 거, 이렇게 뜯어서.
뜯었어? 어. 아구, 잘 먹네.
수박 냄새!
수박 향기가 나? 수박도 콕콕 해서 먹어. 흘리지 말고. 흘리지 말고.
응? 이거 맛있지?
음, 맛있지. 아구, 잘 먹어.
나 안 뱉었지?
그러니까. 냠.
나 맛있어서 똥 넣었지?
쑥 났지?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너무 멀어.
세종 태권도! 세종 태권도!
들리지?
마지막에 아이! 아, 아이!
어.
아이! 세종 태권도! 아이!
이야, 여기서는 저 안에서는 애들한테 약간 잘하는 애들이 많아.
아!
세종 태권도! 아이! 세종 태권도! 아이!
이야.
세종 태권도!
오!
아이! 세종 태권도! 아이! 좀 만지고 다시 했어, 엄마.
응, 음, 잘 들고 있어.
엄마가 무조건만 먹었어. 같이 잡아. 어, 이렇게 해볼래? 좀 말이 갈 거야.
이라, 이라.
발 이렇게 올려줘. 어, 너 피건가? 꿀돼지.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먹었어.
어, 잘라 먹었어? 또 줘봐. 손 조심해. 오. <laughs>
유주야, 언니 장 만졌어.
소리.
깜짝이야.
어머?
지금 너무 많이 먹는데? 지금 너무 많이 먹는데?
얘 왔어, 가연아?
좀 먹어봐야.
허, 조심해. 손 안 물리게 조심해.
어.
일찍.
물렸어?
너무 아파! 얘들아, 너무 아파!
너무 아프대, 얘들아. 살살 좀 해.
유주 크게 해서 줘야지. 안 그러면 손 물지. 오, 잘하네.
안 뺏어 먹을.
음, 잘 잡아. 유주.
너무 많이 먹은 거
어, 이제 그만 줘. 이제 그만 줘. 옳지. 이제 다른 양 주자.
And close to the front just here, and just don't go behind the horse.
오케이.
Awesome.
Hi.
Make, you don't have to carry it. You just make sure you leave enough room.
와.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 잘하네.
어, 어디지?
<laughs> 아, 고마워.
엄마, 생일 축하해.
<laughs>
아이, 잘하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생일 축하해. 이제 엄마가 후 불어.
음.
아빠가 후 불어. 오케이.
오케이.
왜 따라했어? 깜짝 놀라지 마.
어이, 잘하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음.
Happy holiday, happy holiday. 안 까불어.
까불어. 안 까불어? 손 놔.
어, 까불어.
손 놔. 까불어?
아, 아.
까불 거야, 안 까불 거야?
아, 안 까불 거야.
까불지 마.
까불 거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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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하니까.
유주야, 자러 가자.
자기 어떻게 알았어? 와, 저거 보이고 나는 옆에 왔다 갔다 두 번 했는데 못 봤는데.
블루베리 아이스크림은 맛이 없어.
정말?
어. 엄마들만 먹는 거야.
오.
<laughs>
오.
엄마랑 이거
우와, 힘세다.
우와, 잘 타는데. 유주 배 타고 어디가?
어, 마트.
마트가, 어느 마트가?
하트.
어?
하트.
하트?
왜 저거 저거 왜 문 활짝 열려 있어? 왜?
음, 옆집에서 연 거야.
더워서? 더 다리.
아이.
만지지 마 그런다 얘가. 응? 화났나 봐. 다리 만지지 마 그런다. 다리 들었어, 그치? 다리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다리가. 여섯 개.
나는 두 개 있는데?
응, 요즘은 두 개. 곤충은 다리가 여섯 개 있는. 곤충은 다리가 여섯 개 맞아. 다섯 개지. 다섯 개니까 하나 더. 여섯 개. 있어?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그 다음 뭐야?
그 다음에!
그 다음 뭐야?
네!
그 다음 뭐야?
아, 이거 재밌다.
유주야, 이빨 썩으면 어떻게 돼?
공동체.
진짜? 치과 가야 되지.